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다리가 너무 아파서 죽을 지경인데, 우리 야옹이들은 과자를 먹긴 먹는데 많이 좋아하진 않는다. 판결. 그래서 갈치, 생선, 가시 주로 나와가지고 지금 주고 들어갑니다. 살고기도 조금 얹었어요. 너무 가시만 주면은 안 되니까. 그러면 쟤들 와서 먹어. 여기 킥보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가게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또 차 안에 하나. 그러면 총 11. 그리고 전동휠까지 12. 앉아서 타는 거. 그까지 13대 팔아야 되는데 빨리. 아유, 장사는 안 되고 진짜 미치겠네.